여기가 제 사무실입니다. 저는 모니터는 세 개를 썼었는데 지금은 두 개 이용합니다. 책상에는 컴퓨터 모니터 이외에는 별거 없습니다. 더위를 좀 많이 타는데 제 머리 바로 위에 환풍구 있습니다. 머리로 바람이 하루 종일 나오죠. 머리 식히면서 일합니다. 사무실에 아령 갖다 놨습니다. 원래는 누울 수 있는 간이 침대도 갖다 놨는데 그거는 변리사 스쿨로 옮겨놨어요. 업무들 좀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게 이제 심판사건 답변서고요. 권리범위항의 심판 이런 거 받으면 이게 서류 형식이고 여기에 서류 내용을 집어넣어서 답변을 하게 되고요. 이게 특허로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그 메일 오듯이 서류가 날라오고요. 어, 그러면 여기서 다운받으면 됩니다. 다운받으면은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면 그날이 수신일자가 찍힙니다. 이런 게 서면이고 하루 종일 이런 서면 쓰면 되는 거예요. 증거자료 붙여서. 답답할 때는 스타도 가끔씩 한판 하고, 대신 스타하면 네가 사람이냐 소리 듣긴 하는데 음, 그래도 스트레스 푸는데 간간히 괜찮습니다. 변리사 되시면은 구술이나 변론이 많습니다. 다른 전문직에 비해서 피피티 작성 많이 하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게 특허청에서 제공하는 명세서 작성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뭐 받은 상장 이런 건 많이 없고, 어, 여기 이거 식약처에서 받은 전문가 위원 선정 요거 하나 올려놨습니다.
근데 나는 너무 잘 기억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막 되게 다른 사람, 모르는 사람들도
그래서 만약에 떨어져 있잖아. 그러면 심한 수 써야 돼.